네, 안녕하세요. 오늘 CAS SciFinder N 소개를 맡게 된 조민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CAS는 Chemical Abstract Service의 약자이고요. 1907년도에 설립이 됐고 전 세계 화학 관련 문헌 수집하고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CAS SciFinder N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5천만 개 이상의 문헌, 미국 의학도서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MEDLINE 데이터베이스도 통합해서 같이 함께 갖고 있고요. 1억 8천만 개 이상의 물질, 그래서 6,800만 개 이상의 단백질 및 핵산 서열 정보도 같이 갖고 있고요. 64개 특허기관, 타 데이터베이스 대비해서 월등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CAS Registry Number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standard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안전보건공단이죠. 거기서도 이제 CAS 넘버를 통해서 검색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 물질의 물리화학적 특성에도 명시가 되어 있는 부분, 그다음에 상품의 표지에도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품을 검색해서 시약을 구매하실 때도 CAS Registry Number를 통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 데이터베이스와는 다르게 다양한 언어로 작성된 특허 및 문헌 자료를 영어로 번역해서 초록을 담아 놓은 것이 CAS SciFinder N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65% 같은 경우에는 영어이고 35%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다양한 언어를 영어로 번역해서 담겨져 있습니다. CAS SciFinder N을 활용하는 다양한 학과가 있는데요. SciFinder N 같은 경우에는 화학과뿐만 아니라 다음과 같이 다양한 학과에서도 약학대학, 생화학, 신소재공학, 재료공학, 화학공학 다양한 학과에서 이제 활용을 해주고 있고요. 과학 전반에 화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학과에서 지금 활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CAS SciFinder N에 접속을 했습니다. scifinder-n.cas.org로 접속하시면 되시는데요. 처음 접속하게 되시면 이제 All, Substance, Reaction, Reference, 그 다음에 Suppliers, Biosequence 해서 총 6개의 카테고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키워드에 물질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검색을 진행하게 되면 제가 입력한 키워드에서 물질, 반응식, reference까지 해서 모두 한꺼번에 찾아주게 되고요. 그래서 물질 같은 경우에도 여러 직관적인 필터를 통해서 필터 검색을 진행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물질을 직접 클릭해서 물질의 디테일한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CAS Registry Number부터 시작을 해서 Physical Property, 그 다음에 Other Names and Identifier, 그 다음에 Experimental Properties.
그 다음에 스펙트럼, prediction 같은 결과값도 같이 볼 수가 있고요. Bioactivity indicator를 통해서 관련된 문헌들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Target indicator 통해서도 문헌 정보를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regulatory information도 함께 갖고 있습니다. Additional detail 정보까지 볼 수가 있고요. Reaction result도 마찬가지로 이제 필터 검색을 통해서 여러 필터를 통해서 이제 정보를 구분해 볼 수가 있고요. Substance role로도 검색이 가능하고 yield라든지 number of steps, 그다음에 non participating functional group, 그다음에 experimental protocol. 여기에서는 특히 이제 synthetic method라고 해서 실험 방법에 대해서 step by step으로 정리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실험 합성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쉽게 보실 수가 있는 방법이 있고요. 다음과 같이 product가 어떻고 reactant가 어떤 물질이고 reagent랑 이제 procedure가 어떻게 되는지, 이게 실제 문헌상에서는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 내용을 CAS 전문 과학자들이 synthesis method를 통해서 정리를 해놓은 부분입니다. 다음은 reference 검색을 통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Reference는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document type, 그래서 저널이든지 patent든지 리뷰인지 clinical trial인지 다양하게 볼 수가 있고요. 물질의 role에 따라서도 확인해 볼 수 있고 language, publication year, 그다음에 뭐 author name이라든지 organization 통해서 다양한 필터를 통해서 제가 원하는 검색을 찾을 때까지 계속해서 이제 필터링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이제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 아까 설명드렸던 이제 citation map 같은 경우에는요, 문헌을 통해서 한 문헌의 가계도를 볼 수 있는, 그래서 인용, 피인용 논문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쉽게 정리가 되어 있는 페이지고요. 다음과 같이 visualization 돼서 보여주게 됩니다. Citation map도 마찬가지로 이제 필터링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필터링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원하는 논문이 어떤 논문인지 마우스를 올려놓게 되면 이제 자동적으로 팝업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Cited by 여기서 통해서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Citing 문헌도 마찬가지고요. 네, 또 다른 특징으로는 이제 patent 통해서 Patent Pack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양의 특허를 한눈에 보기 쉽게 또 마찬가지로 정리해 놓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분에서 절약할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Patent Pack의 viewer를 보게 되면요. 예, 원문 특허가 보여지게 되고 특허 내에서 키 물질들을 이제 indexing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8페이지에 어디에 해당하는 그런 물질에 해당하는 부분이 바로 indexing이 되어 있고, 이 물질을 바로 클릭하게 되면 또 Patent Pack 내에서도 바로 검색이 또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PDF Plus 같은 경우에는 키 물질들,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정리 끝 페이지에 정리가 되어서 나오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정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필터링을 통해서 아니면 원하시는 키워드를 통해서 이제 또 결과 내 재검색도 가능하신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원하는 키워드를 넣게 되면 그거 해당하는 그 키워드에 맞는 결과값이 다음과 같이 sorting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ciFinder N 내에서는 크게 물질, substance, 반응식, 리액션, 문헌, reference까지 해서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검색을 해볼 수 있다는 부분이 있고요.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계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물질에서 drawing editor를 통해서 이제 검색하시는 부분을 좋아하십니다. 이거는 통해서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물질을 제가 직접 입력을 한 다음에 그 small molecule을 바로 검색이 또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바로 검색하게 되면 그 해당되는 물질을 이제 바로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 Substructure로 가게 되면 그 관련된 제가 검색한 물질뿐만 아니라 그런 하부 구조, 치환기가 붙은 물질까지도 다 검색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Chemscape Analysis를 통해서 각 물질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특허를 몇 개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visualization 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Chemscape 같은 경우에는 가장 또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제가 원하는 그런 분야별로 칼라 마킹을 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제가 검색한 부분이 이제 파란색으로 visualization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바의 높이가 특허의 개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바 높이가 높을수록 특허의 개수가 많음을 뜻하고요. 바의 높이가 낮으면 이제 두 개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칼라 마킹을 이제 예를 들어서 80% 이상을 보겠다 하면 이렇게 음영 처리를 통해서 80% 이상의 물질만 보여주게 되고요. Molecular weight 통해서도 이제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수치만큼을 이제 필터링을 하게 되면 그에 맞게 칼라 마킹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제 assignee 통해서 해당 기관이 어느 기관이 이제 특허를 냈는지에 따라서 칼라 마킹을 다음과 같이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빨간색은 바이어, 뭐 파란색은 신젠타, 노란색은 솔베이를 통해서 이렇게 제가 마킹을 하면 다음과 같이 마킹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PC, IPC 뭐 코드를 통해서도 찾을 수가 있고 publication year 아니면 jurisdiction, 해당 특허 기관이죠. 특허청이 어디 곳인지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supplier 정보까지도 다음과 같이 직관적인 필터를 통해서도 할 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CAS SciFinder N에 대해 간략하게 시연을 보셨고요. CAS SciFinder N을 통해서 많은 과학 연구 발전을 이루어서 사회에 이바지하시는 그런 멋진 학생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